이거 아까 자, 요거 뭐냐면은 영혼 방패거든요. 영혼 방패고 베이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타죠. 저는 그 영혼 모나크인 줄 알았는데 영혼 팔라딘 방패였네. 그리고 옵션이 오르뜸이에요. 오르뜸. 중요한 거는 제가 이걸 왜 보여달라고 했냐면은 오르뜸이라서 지금 제가 보여달라고 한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시전속도 35%. 일단 시전속도 으뜸이죠. 그 다음에 마나가 112가 으뜸이에요. 그래서 마나도 112 으뜸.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마법 흡수도 8이 으뜸이거든요. 이 세 가지가 변동 옵션인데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시전 속도를 제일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뭐 마나라든지 마법 흡수 요거는 그렇게 심하게 안 봤잖아요. 근데 요거까지 다 오르뜸이다. 오르뜸. 네, 오르뜸이에요. 마나까지 다 오르뜸이에요. 그리고 지금 베이스 자체가 세타 45짜리죠. 그래서 요거 오르뜸입니다. 오르뜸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그 연인님한테 잠깐 요청을 좀 했었는데, 요거 시세가 어떻게 되냐면은, 야, 자, 오르뜸이네요. 여기 떴죠? 영혼방패 오르뜸, 마나 112, 매직 흡수 8, 그 다음에 35 시전속도, 베르입니다. 베르. 네, 베르에 지금 거래됐고, 두 가지만 으뜸이어도 일단은 100수 이상을 합니다. 영혼방패가. 그 다음에 세 가지 다 으뜸이면은 베르 눈에 지금 거래가 된 적이 다 있어요. 얼마 안 됐죠? 하루도 안 지났죠? 세타예요. 세타 기준이고 마나 112 으뜸이죠. 그 다음에 올레지 45짜리 으뜸이죠. 그 다음에 매직 흡수 8짜리 으뜸이죠. 35 신속도 12자룬인데요. <laughs> 12자룬. 올 만땅은 가격이 안드로메다네요. 12자룬에 거래된 적 있고, 와, 미쳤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우리도 일반적으로 35 시전속도 좀 띄우기 어렵잖아요. 근데 35 시전속도에서 마나랑 마나 흡수까지 오르뜸이 떴다. 물론 나오기 어렵겠죠. 근데 오르뜸이 나오면은 그만큼 또 시세가 폭등을 합니다. 그래서 나도 모르게 35짜리를 띄웠는데 밑에 마나랑 그 다음에 매직 흡수를 안 보고 그냥 평소 뭐 다 똑같겠지 해가지고 그냥 싸게 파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왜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35짜리 시전속도가 떴으면은 일단은 마나 112 으뜸인지 체크를 좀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매직 흡수 8이 또 으뜸이니까 요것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, 요런 거를 참고하시면은 더 높은 가격에 받을 수가 있더라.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의뢰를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참고하세요. 네, 세타는 지금 12자룬 정도 하네요.